할렐루야, 김양일 목사입니다. 오늘 5분 설교는 성막장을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정착한 광야에 세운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성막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고 명하심에 따라 모세가 지었습니다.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의 그림자로 이스라엘 회중을 선민으로 삼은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함께 거하시기 위해 지은 이 땅의 거룩한 처소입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출애굽의 여정을 마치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삶을 시작하게 된 백성들에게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주시고 그 백성들 중에 거하기 위해 성막을 짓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과 계명, 율례의 법도를 섬기는 예법으로 주시고 그 말씀들을 순종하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죄 아래 놓인 인간들을 구속하실 그리스도의 새 언약과 그 교훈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성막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막은 뜰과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으며 성막의 모형과 기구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성소 안에 비치된 떡상과 빛을 발하는 등대와 하나님께 분향하는 분향단이 조각목의 재질로 제작된 후에 그 위에 금을 입혀서 거룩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광야와 접한 성막의 바깥에 세워진 그 뜰의 놋기둥도 범죄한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 모세가 만든 장대 위의 놋뱀, 즉 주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뜰은 장이 100규빗, 광이 50규빗, 고가 5규빗의 크기로 60개의 기둥에 정결한 세마포로 울타리를 쳐서 광야와 구분시켰고 동편에 20규빗 10무태의 크기로 뜰의 문을 만들었습니다. 동쪽에만 있는 뜰의 큰 문은 오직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 되심을 알려주시고 또한 죄를 지은 자들이 속히 들어오도록 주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푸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뜰문으로 들어가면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고 그 뒤에 성막이 보입니다. 번제단은 사람의 속죄를 위하여 짐승을 드려 제사하는 곳이며 물두멍은 제사를 드리거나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는 장소입니다.
번제단은 우리의 죄를 위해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주님의 십자가를 상징하고 물두멍은 인간의 죄를 씻어주신 주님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성막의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성소가 나타나고 지성소의 휘장이 보입니다. 이 성소 안에는 떡을 진설하는 상과 빛을 발하는 등대와 향을 피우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떡상의 떡은 말씀의 떡이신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고 빛을 비추는 등대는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분향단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중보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둘째 휘장을 열고 나아가면 바로 지성소가 나타나는데 1년 1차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피를 갖고 들어가는 장소입니다. 그곳에는 언약의 돌판을 담은 언약궤와 언약궤 위에 그룹의 네 날개로 덮고 있는 속죄소가 있습니다. 그룹은 천사의 유형의 모습이고 그 날개로 덮고 있는 속죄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6평의 크기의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하고 거룩한 곳으로 여호와의 구름과 불이 그 위에 임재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광야 사막에 세워진 이동할 수 있는 성소이며 광야의 교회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과 그림자이며 이스라엘 회중의 초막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성막 위에 있는 여호와의 구름과 구름 가운데 있는 불은 성소 안에 성령의 충만히 임재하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으며 온 이스라엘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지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쭉 갈라진 것은 영원한 대제사장인 예수님께서 보혈을 흘려 모든 백성의 죄를 속죄하셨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막시대를 마치고 자신의 죄를 위해 하나님께 직고할 수 있도록 만인 제사장 시대가 열렸음을 감사하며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